배우 유승호와 그의 반려묘 심바의 만남은 그야말로 운명의 짝꿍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어쨌든 저쨌든 고양이 귀엽다. 그냥 이쁘다.
저녁식에서 부모님과 고양이가 보고 싶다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죠. 심바는 유승호가 유기묘 보호소를 방문했을 때 다른 고양이들 사이에서 조금 작고 약해 보였던 녀석이었죠. 그런데 이 작은 친구가 유승호의 마음을 순식간에 사로잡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심바를 그냥 지나칠 것 같아 유승호는 이 녀석 내가 키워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손에 가면 잘 못 돌봐줄 것 같아서 내가 직접 맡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라며 웃으며 그날을 회상했습니다.
고양이들 보면서도 좀 생각이 많아진 게, 아, 오히려 이렇게 자유롭게 살아야 애들한테 좋은 건가? 아니면 케어도 해주고 밥도 해주고 집에서 함께 지내는 게 좋은 건가?
심바는 그때부터 유승호의 인생에 들어와 그의 하루를 심심할 틈 없이 채워주는 고양이 친구가 되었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입양 스토리를 넘어 사람과 동물이 어떻게 특별한 유대를 맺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만남의 시작이 책임감이라는 점은 유승호의 따뜻한 성격을 잘 드러내주죠. 유승호가 집에서 심바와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그야말로 냥덕의 정석입니다. 스케줄이 없을 때 집에서 심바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유승호는 심바가 있어야 비로소 집이 집 같다고 말할 정도로 둘의 유대감은 남다릅니다. 심바는 단순한 고양이가 아니라 그에게 있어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날려주는 힐링 요정이죠. 특히 유승호는 고양이들을 위해 집 전체를 고양이 왕국으로 변신시켰습니다. 캣타워와 높은 선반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심바와 가을이가 자유롭게 뛰어다니며 왕족처럼 생활할 수 있도록 해두었죠. 우리 집의 진짜 주인은 이 녀석들이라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심바와 가을이를 키우며 재미난 일도 많은데요.
거기 모래, 화장실 모래, 그게 모래 같았나 봐. 거기다가 볼일 보고.
아, 똥인 걸 바로 알았지, 그래도.
아, 이제 밥하려고 밥솥 이렇게 붓는데 똥이 나왔어.
특히 고양이를 키우며 매일매일 유승호와 하트 시그널이 펼쳐집니다. 심바는 항상 문 앞에서 유승호를 반기며 꼬리를 치켜들고 귀여움을 발산합니다.
심바야. 심바?
유승호는 심바가 마치 강아지처럼 졸졸 따라다닌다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내곤 했습니다.
똥 뭐야? 심바씨, 심바.
심바는 또 유승호가 힘들 때마다 말없이 옆에 딱 붙어 있으며 그의 마음을 위로해주곤 합니다. 유승호가 제대 후 첫 복귀작으로 상상고양이를 선택한 이유는 심플하지만 확실합니다.
상상고양이. 너 좀만 먹어. 어?
제작 발표회에서 작품 선택 이유를 묻자 제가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도 있지만
나 이따 갔다 와서 치워줄게.
걱정 마.
사람들이 고양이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선택했다. 왜냐하면 저는 동물을 너무 사랑하니까요.
우린 어쩔 수 없이 언어가 아닌
라고 대답했습니다. 특히 심바는 유승호가 한 유튜브 채널인 갑수목장에서 입양한 고양이로 이 채널이 동물학대 논란에 휩싸였을 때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카메라를 좀 신기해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너무 이쁘죠?
유승호는 심바 입양 전 이름 고미와 함께 또 다른 고양이 가을이를 입양하며 유기묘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진과 함께 유승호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셔서 고민 끝에 글을 올립니다. 심바, 가을이 잘 지내요. 이름 바꿨습니다. 고미는 심바로 도리는 가을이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둘 다 잘 먹고 잘 싸고 잘 지냅니다.
아, 이 친구는 가을이에요. 네, 많이 봤죠?
가을이는 복막염까지 잘 이겨내줬습니다.
가을아.
동물은 평생 사랑만 해줘도 부족해요. 제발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강조했습니다. 유승호는 동물 보호소 운영하고 싶은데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 일단 무작정 돈을 모아서 보호소를 운영해 보고 싶다고 앞으로의 계획도 밝혔습니다. 아름답고 반듯한 외모만큼이나 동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배우 유승호입니다.